짱구들 안녕. 자, 우리 기본 다지기 두 번째 시간 삼 다시 육 번부터 하도록 할게. 자, 이런 모습 잘 기억해둬 얘들아. 두 가지 정보를 담고 있다. 첫째, 분모가 영으로 가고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겠지. 그러면 에프 삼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얘가 에프 삼이 되는 거 바로 알아야 돼. 그 다음에 분모가 영으로 가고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니까 아하, 지 사, 지 삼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지 삼은 일이라는 거 바로 이해됐지? 그리고 나서 얘가 바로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삼이니까 미분계수지? 아하, 그래서 에프 프라임 삼은 일이고 얘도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지 프라임 삼은 이가 되는 거지. 됐지? 그러면 얘에서의 미분, 삼에서의 미분계수니까 얘를 미분치고 삼을 대입하는 거니까 그냥 바로 할 수 있겠지? 에프 프라임 삼, 지 삼. 그지? 에프 삼, 지 프라임 삼. 왜 이 미분 치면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음. 그러면 지 삼이 일이고 에프 프라임 삼이 일이고 지 프라임 삼이 이고 에프 삼이 이고 사 더하기 일 오가 되겠네. 뭐 이 정도 가볍게 하자. 음. 곱미분 할 줄 알니까. 자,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더라. 음. 제일 처음에 에프 프라임 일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미분 먼저 쳐도 되고 처음에 답 먼저 내도 돼. 일단 일 한번 대입해 볼게. 이 에프 일은 사지? 에프 일은 이야. 그래 놓고 미분 치면 왜 이렇게 했는지 알 거야. 자, 미분 칠게. 얘 미분 그대로, 그 다음에 그대로 미분 오 엑스 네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 그럼 양변에 일을 대입하는 거야. 이 에프 일 더하기 이 에프 프라임 일은 일을 대입하면 구가 되니 에프 일이 이라며. 그럼 얘는 사가 되잖아. 그럼 이 에프 프라임 일은 이 에프 프라임 일은 오가 되니까 에프 프라임 일은 이분의 오. 곱미분 너 할 줄 아니? 그런 문제도 있어. 됐지? 응.
자, 그 다음에 아하, 미분 가능하도록. 자, 얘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 다항함수 연속 미분 가능. 얘도 일보다 작을 때 다항함수 연속 미분 가능. 그래서 x는 일에서 연속과 미분 가능하면 실수 전체에서 되는 거야. 어쨌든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이래. 그러면 일단 서술형을 위해서는 자, 어떻게? limit x가 일 플러스 갈 때 그러면 에이엑스 세제곱을 쓸 것이고 그 다음에 에프 일은 함수값은 여기다 넣어서 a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사실은 얘는 똑같아. 우극한하고 함수값 같다고 얘기했지. 그 다음에 이제 좌극한, 서술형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좌극한은 얘를 가져오지. 얘는 어차피 똑같다니까. 우극한 함수값 똑같아. 얘는 b 플러스 사지. 자, 그래서 a는 b 플러스 사. 음, 됐지? 그 다음 미분계수의 정의. limit x가 일 플러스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 limit x가 일 마이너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 됐니? 어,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넣으면 에프엑스는 자, limit x가 일 플러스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가 일 플러스니까 위에 거 에이엑스 세제곱 에프 일은 저기니까 마이너스 저 일을 넣으니까 a지? 음. 그 다음에 limit x가 일 마이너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는 밑에 거지? 잘 봐라. 잘 봐. 왜? 원래 bx 플러스 사에다 에프 일은 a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맞아. 근데 연속 조건에서 얘 대신에 뭘 쓴다고? 얘를 쓴다고. 이해됐지? 어, 그럼 얘는 a로 묶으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되지? 이 하면 일 들어가면 삼 에이지? 그 다음에 이제 얘는 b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일 맞니? bx 마이너스 b 얘는 없어지고 는 b, b는 삼 에이야 얘들아. b는 삼 에이래.
B는 삼 에이래. 그러면 이 에이는 마이너스 사, A는 마이너스 이. 됐니? A는 마이너스 이. B는 삼 에이라며. B는 마이너스 육. 그래서 에이비는 십이. 뭐 어렵지 않지? 자, 근데 객관식에서 이렇게 계속 할 거야? 아니라고 했지. 그럼 어떻게 한다고? 음, 일 넣었을 때 같아야 돼. A는 B 플러스 사. 그 다음 미분을 양쪽에 친다고 했지. 삼. 자, F'x는 삼 에이 엑스 제곱 x 일보다 클 때. 그 다음에 얘는 B지? X가 일보다 작을 때. 그러면 여기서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가 같아야 된다 했지? 그럼 일 넣으면 삼 에이는 B. 아주 간단하게 똑같은 식이 나와, 안 나와? B는 삼 에이, A는 B 플러스 사. 근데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하면 무조건 이렇게 풀어요. 알겠지? 자, 삼 다시 구. 음, 자, 볼게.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 자, A하고 B가 있대. 자, 에프엑스가 원점 지나는 이런 거 다 봐야 돼. 자, 그래서 왜 원점 지나는 게 중요하냐. 잘 봐. 이런 거, 어, 이게 뭐지? 이러면 안 된다고. 자, 봐. 이게 생략되어 있는 거야. 항상 알고서 풀어야지. 왜? 에프 영은 영이니까. 영, 에프 영 지나니까. 아하, 그럼 얘가 영, 에프 영 원점과 A, 에프 에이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구나. 원점과, 그지? 원점과 A, 에프 에이 평균 변화율이구나. 요 녀석이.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원점과 B, F 여기야. 평균 변화율이구나. 그럼 얘가 위에 있잖아. 항상 오른쪽 끝에 한번 보면 돼. 얘가 위에 있잖아. 그럼 얘가 크지. 그지? 얘가 크잖아. 기울기가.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B-A가, B-A는 양수지? 얘 양수야. 그러면 양쪽에 나눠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뀌지? 그러면 B-A분의 이런 거 나눠줘야 돼, 무조건. 에프비 에프에이 일보다 크냐? 아, 요 일, 기울기가 일이잖아. 얘하고 비교해 보라는 거야. 얘는 A, 에프에이와 B, 에프비의 평균 변화율이지? 얘는 요렇게 된다고. 요렇게. 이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고 M은 일이고 M은 일이고 얘가 크지? 그지? 지금 일이 더 크지? 틀렸다고. 알겠지? 음. 그 다음에 F'A하고 F'B 접선의 기울기잖아. 자, F'a, 그지? F'a, F'B 얘가 더 높지? 보면 얘가 이렇게 쭉 가고 얘는 이렇게 쭉 가잖아. 그러니까 얘가 더 높잖아. F'A가 더 크지? 어, 맞아. 알겠지? 어, 평균 변화율의 의미가 뭔지. 특히 이거 잘 봐도 생략된 거 원점 지나는지 잘 보고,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를 기하학적으로 이해를 잘 해두도록 해라. 자, 삼 다시 십. 함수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할 때, 아, 봐. 이렇게 나오잖아. 별표 많이 쳐. 별표. 그지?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여. 자, 그럼 이런 걸 요렇게 두자. 그지? 응. 도함수를 구하래잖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할 건 뭐야? large f prime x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우리 이거 구할 거잖아. 맞니? 이거 구할 거잖아. 자, 그렇게 되면 얘는 fx 플러스 h니까 어떻게 되니? 에프엑스가 얘의 제곱이니까 얘는 fx 플러스 h의 제곱이지? 이해되니? large 에프엑스가 small 에프엑스의 제곱이니까 large fx 플러스 h는 small fx 플러스 h의 제곱이지. 마이너스 large 에프엑스는 제 그대로잖아. 에프엑스의 제곱. 됐니? 음. 자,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가고 h분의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잖아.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이거잖아. 마이너스 fx 이걸 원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해놔놓고, 그지? fx 플러스 h 플러스 fx 이렇게 보면 되는 거지. 됐니? 그럼 얘가 뭐니? f prime x고 그 다음 h가 영으로 가잖아, 얘들아. 영으로. 그러면 이에프엑스지? 이에프엑스 또는 뭐, 그지? 이에프엑스 f prime x. 자, 이거 미분할 때 이거 통으로 보랬지. 이에프엑스 f prime x 통, 속미분. 이거는 할 수 있어야 된다. 합성하고. 자, 이거는 뭐 못하더라도, 알겠지? 음. 이과 가는 애들은 저거 할 줄 알아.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 보면 이것도 똑같이 large 에프엑스로 보는 거야. 똑같아. 달라질 게 없어. 자, limit, 자, f prime x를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그지? 똑같아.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에프엑스가 얘니까 얘는 루트 fx 플러스 h 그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fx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유리화를 해주면 되지 않을까? x 플러스 h 플러스 루트 fx. 그럼 유리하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잖아. 제곱 마이너스 제곱. 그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잖아. 됐니? 아하. 그러다 보니까 아, 얘가 f prime x잖아. 그럼 h가 영으로 가지. 영으로 가지. 그러면 이 루트 에프엑스지. 알겠지? 이 루트, 아, 분의 일이구나. Sorry. 이제 분모했잖아. 이 루트 fx 분의 f prime x. 알겠지, 얘들아? 뭐, 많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어쨌든, 기본 다지기, 기본 확실히 하자. 응. 자, 다음 시간에 볼게.